네, 망막하면은 좀 잘 생소한 말인데요. 카메라로 말하면 필름이 있습니다. 자, 카메라의 필름이라는 것이 망막인데요. 이 카메라의 필름이 망가지면 아무리 사진을 잘 찍어도 안 찍히겠죠. 눈도 마찬가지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죠. 망막은 한번 망가지면 재생이 안 됩니다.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 망막이라는 것은 시력이 나쁜 분들, 즉 고도근시나 초고도근시가 있을 때 망막 질환이 생길 확률이 더 커집니다. 따라서 사실은 고혈압이나 당뇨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초고도근시라든지 시력이 나쁜 분들, 이런 분들은 대개 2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망막에 이상이 없는지 봐야 됩니다. 만약에 초기에 발견을 하시면은 간단한 레이저로 치료를 해서 예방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나 이 시기를 놓쳐갖고 만일에 망막이 잘못되면은 아주 큰 수술을 해야 됩니다. 따라서 근시가 높은 분들, 이런 분들은 망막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망막이라는 것은 필름과 똑같은 다 그랬죠. 따라서 필름이 망가지기 전에 검사를 해보시고 간단한 예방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겠고요. 따라서 큰 재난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. 근처에 가시면은 망막을 전공하는 대학병원의 교수님 많이 계세요. 그분도 보시고 또 시력교정 수술할 때 망막 검사를 반드시 해줍니다. 망막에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받으시고 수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